안녕하세요. 이지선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까지 강의해오던 합격의법학원 신림캠퍼스에서 저희가 이제 3월 21일부터 합격의법학원 서울대 입구역 캠퍼스 쪽으로 옮겨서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 합격의 법학원은 많은 사교육기관 중에서 가장 유서 깊은 사교육의 명문, 사교육의 전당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희 학원의 규모도 거의 웬만한 대학보다 더 큰 수준이고 캠퍼스들도 여러 군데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는 본원인 신림 캠퍼스에서 계속 수업을 했는데 이제 교통이 좀 더 편리하고 선생님들과 좀 더 가까운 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샤로수길. 샤로수길 잘 아시죠? 샤로수길이 뭐냐면 샤자가 서울대에서 온 거예요. 서울대 정문 보면 꼭 샤자 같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빠한테 물어봤어요. 아빠, 그런데 왜 서울대가 샤대학이야? 이렇게 물어봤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국립서울대학교 요거를 이제 도안해가지고 서울대 정문을 만든 건데요. 서울대 근처에 있다 해서 샤로수길이에요. 왜 원래 우리 가로수길이 좀 유명하잖아요. 근데 가로수길은 좀 약간 상업적이고 샤로수길은 젊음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많은 젊은 분들이 이제 젊음의 꿈을 불태우는 그런 곳이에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노량진보다는 훨씬 환경이 좋습니다. 교통도 노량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내려서 한참 걸으셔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는 서울대 입구역 4번 출구에 내리셔가지고 1분 거리예요. 자, 약도는 이제 여기 띄워주실 것 같은데 약도 보시고요. 자, 그리고 약도는 또 홈페이지 이런 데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저희 학원에 전화하시면은 02-888-3300 전화하셔가지고 1번 신림 캠퍼스 이렇게 전화 번호를 누르셨는데 이제는 2번 서울대 캠퍼스 누르시고 이제 상담하시면 되고요. 이제 제가 서울대 입구역 쪽으로 이제 샤로수길 쪽으로 나가면 선생님들하고 더 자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훨씬 좋은 환경에서 앞으로 선생님들께 이제 여기 강의하는 화면 이런 것들도 훨씬 더 좋고 좋은 환경에서 선생님들 만나뵈려고 선생님들의 불편을 없애드리기 위해서 좀 더 자주 만나기 위해서 서울대 입구역 쪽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자, 명문 사교육의 전당 합격의 법학원에 오셔서 이제 유아임용은 서울대 입구역 쪽으로 오셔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시험 경향도 바뀌었습니다. 이제 유아임용을 합격하시려면 서울대 입구역으로 오셔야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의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선생님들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